자, 안녕하세요. 잡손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면 제목에도 제가 적어 놓을 거지만 앞머리 커트를 할 겁니다. 자, 지금 우리 시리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제 보면 이제 지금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잘 모르는데 원래 어떻게 상태가 됐냐면 원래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움직이고 돌아다니다 보면 앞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내려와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커트하냐 이건데, 헌터팡님 강아지 그 이름이 뭐지? 상만인가? 하여튼 그 친구 같은 경우를 보면 앞머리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눈썹 모양처럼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 집 강아지 같은 경우가 지금 나이도 좀 나이가 들었기도 했고 털도 이제 많이 좀 없어졌어요. 그리고 털의 힘도 굉장히 약하거든요. 지금 모발 자체가 힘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이 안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털도 좀 많이 있어야 되고 힘도 좀 있어야 돼요. 머리 자체가. 근데 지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미용을 안 하게 되면 이렇게 앞머리가 완전 가려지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원래 이런 식으로 이제 원래 이런 식으로 잘라요. 약간 눕혀서 약간 각도를 줘서 이렇게 자르거든요. 바로 일자로 자르면 이게 좀 많이 올라가는 현상이 나기 때문에 약간 앞머리 좀 살려주는 식으로 이렇게 꺾어서 자릅니다. 한 40, 아마 한 30, 뭐 45, 그 자기 마음인데 한 해서 잘라야 돼요. 그리고 라인을 타고 가는 거죠. 이렇게 옆에까지. 이 앞머리 보이시죠? 이 라인이 있어요. 이렇게 라인은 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원래 기본적인 미용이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앞머리 미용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강아지가 모발도 많고 이 모발도 힘도 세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딱 앞으로 쫙 당겼을 때 <clears throat> 여기 앞을 좀 더 남기시고 옆도 좀 더 많이 남기시면, 길게 길게 남기시면 딱 그 헌터팡님 강아지처럼 이렇게 딱 했을 때 정전기도 일어나네. 이렇게 했을 때 완전히 이렇게 크게 웃는모양처럼 되는 거죠. 막 우리 집 강아지가 만약에 털을 몸을 밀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거기에 맞게 짧게 잘라줘야 되겠죠? 털은 몸은 다 밀었는데 얼굴만 막 커버리면 이상하잖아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아까 이제 앞으로 당겨가지고 자른 것처럼 그렇게 잘라주시고 좀 더 짧게 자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보면 털이 이렇게 지금 넘쳐나죠? 이렇게 넘쳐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귀, 이 보시면 이거 귀가 여기 있거든요. 귀가 여기 있어요. 귀가 여기 있죠? 여기 대고 거의 그냥 근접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원래 털 다 날리면 돼요. 이거 여기 옆에 여기 있는 붙어 있는 거 싹 다 날리고 옆에도 싹 다 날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라인도 짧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이제 앞머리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저희 집 몽실이가 이제 저희 집 강아지가 이제 털을 털었죠. 보자. 이리 와보세요. 털면 딱 지금 앞에 잘랐을 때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보여주기식으로 잘랐잖아요. 아직 라인 안 타고, 아, 라인이 아니라 이제 정밀하게 안 자르고 딱 그 라인만 딱 탄 상태거든요. 지금 이게 보면 이렇게 위에 많이 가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앞머리가 여기하고 밑하고 다 뺐을 때 앞머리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좀 더 깔끔하게 좀 다듬어 주시면 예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카메라 봐보세요, 시리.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 위에 있는 머리를 잘랐다 쳤을 때, 다듬었다 쳤을 때 이렇게. 밑에 부분은 보지 마세요. 밑에 부분 아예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다 없었다 치고 위에 부분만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여기 털 이거하고 이거하고 턱 하고 어떻게 또 자르면 괜찮을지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